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광고?
네.
광고, 광고, 광고. 제가 생각한 가격은 구만 구천 원에 원 플러스 원.
네. 이십 퍼센트도 저희 많이 힘들거든요.
인터넷 좀 찾아봐 주실래요? 이거 가격이 어떤지?
저희가 이제 준비한 수량을 완판을 한다고 하면은
완판한다면 신제품 오 종을 일 년치를 드릴 하면은 구매자 전원한테 이거를 하나씩 같이 드리려고 해요.
오 종을 오 종이나
선착순 아흔아홉 명께 그거 완제품으로 한 세트를 같이 드리려고.
음. 와우.
네.
저희는 한뿌리, 재부팅 양준일 콜라보 포토카드 한 세 종 정도 만들어서 한 개 세트 사신 분들한테는 포토카드 랜덤으로 하나 주고 세 개 세트를 다 구매하신 분들께는 삼 종을 다 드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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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케이.
추첨해가지고 하는 이벤트도
음.
응, 응, 응.
그것도 하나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폴라로이드랑 그립톡이랑 에코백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어. 리베카.
하나, 둘, 셋.
그거 연습 좀 그만해요, 에이스.
자, 선배님, 저희 지난번에 이제 회의해가지고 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 정했잖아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So 요번에 우리가 네고를 잘해가지고 나의 제니님들이 이 흑사무 사실 적에 보너스로 아, 네, 추첨을 추첨 추첨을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제니님들한테 이 선물이 같이 나갑니다.
추첨을 통해서입니다.
일단 사진이 나가고 이거는 핸드폰 그립, 이걸 에코백이라 그러나요? 여기다가 이제 뭐 글씨를 써주던지 뭐 그림을 그리던지 해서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을 해보려고 여기 모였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제가 디자인 들어가요?
네.
오케이, 뭘 그리지?
선배님 그렇게 그림 안 그리시려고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든 지금 <laughs> 그리게 되셨네요.
그러니까
항상 팬분들이 그림 그거 원하셨잖아요.
그건 에이스가 원하는 거고 내가 하는 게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나?
아, 아니요.
좀 낙서 비슷한데 anyway 해보죠 뭐.
음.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이게 바로 늪이라는 거야. 에이스가 맨날 늪을 깔아놔. 내가 모델 한다 그랬지 엠디 안 한다고. 흰머리가 나 지금 내가 엠디 하느라고. 오케이, 잠깐만 뭘 그리지? 첫 번째 어...
여기서 멈춰야겠다. 더 망치면 안 될 것 같아.
몇 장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더 있어야 돼요?
한번 보여주세요. 문어 과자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사실 여기서 여기다가 이거 다리를 이렇게 할까 말까 이러다가 <laughs> 어 내가 문장은 문장은 다 똑같이 쓸게요.
아, 네.
오케이. 어, 귀엽다. 진짜 내 아들이 그린 것 같아.
아, 제니 플러스 아, 제니.
응, 네.
우와, 어.
어, 이 첫 번째 가방은 누가 받을지 잘 모르겠지만 모든 게 하나밖에 없는 망침이라는 <laughs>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림 잘 못 그려요. 어, 다시 그릴 수도 없고. Anyway, 일단 이건 잘 모르겠지만 요거는 내가 마음에 들어요.
네.
오케이, 다음 거 할까요?
네. 약간 입시 미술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입시미술?
네.
그게 뭐예요?
대학 갈 때 이렇게 그거 실기 시험, 실기 시험 하는 거 있잖아요.
대학 갈 적에? 아, 이건 유치원 들어갈 적에 하는 그림들이라서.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비슷하네 그냥. 이거는 베이비 샤크.
어.
음. 괜찮아요? 음. 제가 그림을 그리면 대부분 내 아들이 뭐 그려달라 그래서 그리기 때문에 내 아들이 좋아하는 Baby Shark, Gump plus Jenny equals love 그거예요. 가면 갈수록 그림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비슷하네요.
캐치마인드. 그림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우와.
어, 이거는 괜찮아요?
뭐, 뭐지?
네, 네, 네. 코끼리 뒷모습이에요. 애기 코끼리가 엄마 부르는. <laughs> 오케이.
어, 근데 왜 코끼리 뒷모습을 그리셨어요?
앞모습이 힘들어서. 그렇잖아요. 앞모습 그리기 너무 힘들어요.
그 코끼리를 받게 된 또 팬분께.
그냥 귀여워서 그렸어요. <laughs> 내가 특별히 무슨 설명이 있는 게 아니야. 뭐 자꾸 뭐 설명을 하라 그래. 내가 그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이번에는 뭘 그리지? 아, 나 미술학원에 등록을 해야지 안 되겠다.
이번에도 동물인가요?
네.
와, 공룡? 공룡.
네.
어, 갈수록 그림이 <laughs> 나아지시는데?
그래요?
네.
에이스가 소주 찾아서 헤매는 모습이에요.
<laughs> 너무 맨정신으로
<laughs> 공룡이 좋아하시는 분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어.
티라노사우루스인가요?
네, 티렉스. 네. 마지막으로 뭘 그리지 내가? 다음에 뭐가 있지? 오케이. 돼지 저금통. <laughs> 네. 나의 수준 안에서 그냥 <laughs> 어떻게 해보려 그러니까 이런 단순한 그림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그림을 좀 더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잘 그려볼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진?
네, 그럼 이제 하나씩 사진을 네.
음.
하나, 둘, 셋.
이거는 내가 돌아서야 되나? <laughs>
하나, 둘, 셋.
요번에는 풀하우스가 공정하게 한대요. 공정하게 추천을 받아서
아니 아니요, 추천 말고 추첨.
추첨, 추첨으로 통해 다섯 분한테 전해드립니다. <laughs> 가방과 핸드폰 그립, 그리고 여기하고 마친 사진 한 장이 가나요? 두 장이 가나요?
두 장에.
두 장에 하나는 클로즈업, 하나는 조금 더 멀리 있는 그렇게 갑니다. My Queens and Kings 제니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따라 연약해 보이시지? <laughs> 오, 좋다 좋다. 그러면 이제는 이거는 포토카드에 들어갈 거라서 좀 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와, 어, 이게 또 약간 왕이어가지고 이렇게 넉넉해 보이네. 넉넉한 인식. 어, 어, 좋다.
잘 나오고 있어요.
어.
앉아, 앉아. 나온 것 같아요.
어. 자, 제품 빼주시고 이제 포토카드용. 포토카드. <laughs> 축구 심판 같다. <laughs> 어, 옐로우 카드.
나의 주님들, 제가 씨제이 엠디를 취직해가지고 진짜 좋은 제품을 딱 걸어왔어요. 저번에 보셨죠? 흑삼 세트. 이거는 지금 다가오는 게 뭐죠? 추석인가? 추석 세트로 선물로 드리기도 너무 좋고 본인한테 선물을 해서 드셔도 돼요. 저는 그렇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제가 사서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기도 하고 건강에도 좋고 이거 딱 먹으니까 막 에너지가 up돼요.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홍삼 절편을 상품으로 드리고 선착순 아흔아홉 분에게는 한뿌리 흑삼 진액 삼십이 세트를 나눠드립니다. 주님들, 그리고 아 여기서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포토카드 촬영을 했거든요. 이것을 네이버에 더 건강 마켓에 들어가가지고 검색하시면 바로 볼 수 있거든요. 아시죠? 우리 쏘는 거? <laughs> 좋은 추석 되세요. I love you. See you soon. Bye. 선착순 아우 아우. 그리고 선착순 삼천 삼천 타임아웃. 우, 땀나. 밤새겠다 우리 이거. 잠시만요. 오케이. 선착순 아흔아홉 분께는 한뿌리 흑삼 진액본 삼십이 세트를. 와! 오, 진짜 효과가 있네.